안녕하세요 여러분, 셀리니입니다. 오늘은 정말 많은 분들이 물어봐 주신 영어 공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외항사 합격 당시에 가지고 있었던 영어 점수가 토익 같은 경우에는 680, 토스 같은 경우에는 레벨 6였어요. 뭐 그렇게 자랑스러운 점수는 아니죠. 그래서 영어 공부는 현재 진행형입니다. 제가 이렇게 영어 점수를 말씀드린 이유는 점수가 중요한 게 아니라 얼마나 면접 준비가 잘 되어 있는지가 중요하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오늘 영상은 영어 면접 통과를 위한 영어 공부를 말씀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일반 영어 공부와는 조금 다를 수도 있음을 미리 말씀드립니다. 첫 번째로 여러분들이 가장 먼저 해주셔야 되는 건 지원하고자 하는 회사의 기출 정리입니다. 뭐야, 기출 답변 정리? 당연히 아무나 다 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이 면접 답변 기출 리스트가 여러분들만의 영어 교재 목차가 되어줄 거거든요. 이 질문 리스트를 만들면서 여러분들은 정말 많은 검색을 하시게 될 거고 그 과정에서 다른 사람들의 후기도 많이 읽을 거예요. 이 다른 사람들의 면접 후기를 읽는 게 되게 중요한데 그 사이사이에 면접 팁들이 엄청 많이 숨어져 있거든요. 정리하신 기출 문제들은 구글 검색창에 영어로 검색을 하면 쓸만한 예문들이 정말 많이 나오는데 이런 예문을 해석하는 과정도 영어 공부에 도움이 돼요. 두 번째로 어느 정도 기출문제가 모이면 이제 워드에 정리를 하기 시작할 건데요. 가장 중요한 건 키워드를 뽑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키워드를 먼저 잡으신 다음에 전체 문장을 만들어 나가시는데 처음 시작은 한국어로 먼저 하시는 걸 추천을 드려요. 아무래도 영어라는 언어가 한국어보다는 불편하잖아요. 영어로 먼저 답변을 만들기 시작했더니 사족이 너무 많이 붙더라고요. 그래서 한글로 키워드 먼저 정리하고 간단하게 면접 답변을 만든 다음에 이걸 영어로 바꾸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여기에서 이 핵심 키워드가 내가 꼭 외워야 되는 필수 단어장이 되어주기도 합니다. 면접 답변을 워드에 정리하는 방법은 제가 더보기란에 넣어둘 테니까요. 나중에 확인하시고요. 이 한국어로 하는 과정이 또 중요한 게 우리의 운명의 항공사가 어디가 될지 모르잖아요. 몇몇 외항사들은 한국어 면접도 보거든요. 그래서 한국어 준비 탄탄히 하시고 만약에 제2 외국어 같은 게 있으시다면 저 같은 경우는 중국어도 그 옆에다가 적었었거든요. 이런 식으로 언어의 틀을 좀 확장해 나가시는 과정을 가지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이 많은 양을 언제 다 영어로 번역하지 걱정되시잖아요. 예를 들어서 나는 호텔에서 일했었다를 영어로 만들고 싶으시면 I used to work at 일까요? I used to work in 일까요? 이런 전치사가 정말 헷갈리는데 이럴 때 저는 구글 검색창을 써요. 구글 검색창에 단어를 입력을 하면 그 뒷 문장을 자동으로 연결해 주기 때문에 훨씬 더 빠르고 쉽게 문장을 만드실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여전히 이 문장이 제대로 된 문장인지 걱정될 때도 있고 검색해서 나오지 않을 때도 있잖아요. 그럴 때 사용하는 어플이 있는데요. HiNative입니다. 이 어플 같은 경우에는 무료로만 사용할 수 있는 부분도 충분히 많아서 저 같은 경우에는 무료로 사용을 하고 있어요. 배우고 싶은 언어를 선택해서 궁금한 부분을 원어민에게 물어볼 수 있는 어플이고요. 보통 30분 내로 빠르게 답변이 오기 때문에 영어 답변을 만드실 때 이 어플을 적극 사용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로 면접 답변이 어느 정도 만들어졌다면 스터디를 하셔서 입에 그 문장을 붙이셔야겠죠? 스터디뿐만이 아니라 매일매일 집에서 영상을 촬영을 했었는데요. 절대 외워서 하지 않고 아까 만들었던 키워드를 바탕으로 조금 편안하게 말을 하는 연습을 여러 번 했었던 것 같아요. 답변을 한 영상을 찍어놓고 보다 보면 유난히 듣기 좋게 얘기한 답변 영상들이 있어요. 그런 거 같은 경우에는 저장해놨다가 왜 이 면접 답변이 똑같은 키워드를 가지고 얘기를 했는데도 더 듣기 좋은지에 대해서 좀 분석을 해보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제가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렸었던 것처럼 저는 스터디에서 정말 많은 사람들의 답변을 들었어요. 각자 사람들이 사용하는 어휘력과 문장력이 다르기 때문에 그 사람들의 말을 들음으로써 배울 수 있는 부분이 정말 많거든요. 예를 들어서 상대방의 면접 답변을 듣고 있는데 어? Persuade 모르는 단어예요. 그럴 때 저는 종이에다가 그냥 정직하게 persuade 이렇게 적어 갔었어요. 저는 스터디가 끝나고 나서 항상 이 모르는 한글로 적어놓은 단어들을 네이버 검색창에 검색을 해봤었어요. 그러면 스펠링을 금방 찾을 수가 있고 그 스펠링으로 뜻을 찾으면 persuade가 설득하다라는 뜻이네요. 이거 유용하게 쓰일 것 같지 않나요? 예를 들어서 이 단어 같은 경우에는 MLS 기출문제인 Have you ever had a conflict? 이런 질문에 답변으로 사용하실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나 동료랑 어떤 어떤 문제가 있었는데 이걸 잘 설득해서 이렇게 해결을 했어 할 때 사용하실 수 있겠죠? 저는 이런 식으로 다른 사람의 답변에서도 모르는 단어들을 찾아내서 저만의 문장을 만들고 그 문장을 입에 붙이려고 노력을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이렇게 제가 영어 면접 공부를 했었던 팁들을 알려드렸는데 어떠셨나요? 좀 도움이 되셨나요? 언제든 궁금한 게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